자, 땅콩씨 고생하셨습니다.
<laughs>
땅콩의 명, 명복을 빕니다. 고 땅콩의 명복을 빕니다. 여기 와보시죠. 고 땅콩.
야. <laughs> 너무 섹시하게 누워있어.
이렇게.
갔다 와.
잠깐.
응. 야, 너 왜 그래? 엄청 애교 부리네? 아버지 좋아서 그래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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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참.
어휴, 애기쟁이, 어휴, 애기쟁이. 왜 콩떡이 낯가려?
그거가. 음.
<laughs> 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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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들 중성화 수술 오늘이어가지고. 네. 보자.
콩떡이 이 점 이 점 팔 나오네요.
이 점 팔, 이 점 팔이. <laughs>
미안해.
싫어.
룽지는 이 점 사오 나오네요.
나 있어.
음.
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
네, 네.
아니, 사실 수술이기보다는 남자들은 뭐 거의 뭐 시술 수준이에요.
아, 진짜요?
십 분이면 끝나요. 그러니까 대신에 이제 마취 전에 검사하고 마취하고 깨는 데 시간이 걸려서 대략 한 1시간 정도 잡, 잡는데 둘 같이 하니까 그랬을 때 한 열두 시, 열두 시 반이면 끝나요.
다행이다. 음. 아. 네.
오늘 아침에는 밥 안 먹고 물도 안 먹고.
네, 안 먹었어요. 물도 안 먹었어요. 네.
알겠어.
잘 가, 얘들아.
누구 먼저 할까?
아, 누구 먼저?
<laughs> 나, 나한테 하나씩 하나 먼저 해야지.
아, 룽지부터네.
너, 룽지부터 다 맞죠.
룽지부터다. 아, 맞다. 그, 칩, 칩 이식하는 거 아프다고 수술할 때 해주신다고 하셨거든요.
네.
그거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어. 아, 네네, 잠시만요.
네네.
보시면은 누룽지 콩떡이 거에서 두 장 작성해 주셔야 되세요.
네. 네.
여기 뒤에도 다 사인해 주셔야 되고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룽지.
룽지가 형아였구나.
에이, 사이즈가 이렇게 커요.
아, 진짜 차이가 많이 났네요.
맞아. 예, 애들 그 털 밀 때 보니까 사이즈가 확 차이가 나서
네.
아,
깜짝 놀랐어요. 왜 이렇게 커? 이러고. 예.
그래서 그 오줌 뿌리기를 먼저 했나 봐.
그래서 많이, 그지. 응.
네, 그런 것 같아요. 예. 네, 형이었어요.
형이었네.
형아였어.
둘 다 빈혈이나 탈수 이런 거 없어서, 네, 괜찮아요.
아.
약간, 콩떡이가 약간 물을 좀 더 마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어, 그래요?
어,
예.
어.
그래요?
밥은 이제 저녁 한 열 시 정도부터, 예, 그때 주세요.
아, 진짜요?
예.
아.
물은, 물도요?
예, 애들이 토는 안 했는데, 콩떡이가 한번 헛구역질을 한번 했어요.
네.
네.
음.
예, 그래서 항구토제도 놓긴 했는데, 혹시 몰라서.
열 시. 네.
그래도 아마 잘 안 먹으려고는 할 거예요, 오늘.
아,
그래서 잘, 먹으면 이제 열 시부터 주시고, 안 먹으면은 그냥 물만 주시고, 밥은 내일부터 주셔도 돼요.
아, 네.
예, 그리고 그 녹는실로 이제 봉합을 해서, 봉합사 제거하러 오실 필요는 없는데, 넥칼라만 한, 한 열흘 정도만 하고 계시면 돼요.
아, 열흘 정도. 네. 네.
콩떡이는 그냥 한 바늘만 꼬맸고요.
네.
룽지는 커서 <laughs> 네, 조금 다르게 꼽아놨어요.
<laughs> 네.
거기만 핥지 못하게만 주의하시면 되고요.
네.
따로 뭐 소독하실 필요 없어요. 애들 그리고 마이크로칩도 다 했으니까요. 일단 번호랑 일단 알려드릴게요.
아, 네. 네네, 감사합니다.
네.
고장났어. 고장.
아이고.
어디, 어디, 뒤로 어디까지 가세요?
콩떡이 부딪혔어.
완전 고장났어. 아이고, 고장났어. 아이고. <laughs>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
아이고.
어딨어? 콩떡이. 아이고, 벗고 싶어. 근데 안 돼. 조금만 적응하자. 콩떡. 맘마 먹을까? 아이고. 령지! 왜 그러고 있어? 맘마 먹자! 령지, 콩떡. 잘 참았어, 진짜. 엄마가 대결하다 생각해, 진짜로. 어이구, 어이구, 착해. 어이구, 착해. 령지! 콩떡! 여기 있어, 여기. 밥 먹어봐. 어떡해.
정신없이 먹어?
응. 에이, 보이. 우리 호랭이. 이리 와, 호랭이. <laughs> 긁고 싶었지? 양쪽에 긁어줄게요. <laughs> 핥기는 왜 왔는데? 너도 긁어줄게. 이리 와. 여기 안에 간지러웠지? <laughs> 아, 핥는 거 봐. 너무 웃겨. 어우, 어우, 시원해. 어우, 시원해. 아유, 아유, 여기 해줄게. 여기 긁고 싶었지? <laughs> 내 손으로 긁고 지는 하는 척하고. <laughs> 여기 핥고 싶은 거 내가 다 알아. 엄마 정리해줄게. 그렇게 계속 하는 척해. 어우, 열정적이야. <laughs> 시원해? 시원해서 그러는 거지? <laughs> 저기요, 안 끝나, 안 끝나.
아유, 빼고 싶어. 짜노. 짜노.